안녕하십니까, 김치로입니다. 저번 영상에선 하버 육성 관련해서 간단하게 유니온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아직 유니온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도 많은 것 같아서 설명을 디테일하게 하려 합니다. 일단 유니온 시스템이 무엇이냐인데요. 메린이 분들은 유입하실 때 그냥 팔천 찍으세요 하고 이제 시작하는 게 대부분인 것 같은데요. 쉽게 말해서 유니온은 내가 키운 마흔두 개의 캐릭터들의 효과를 전체 캐릭터들이 받을 수 있는 시스템이며 레벨이 높은 순으로 합산이 되는 게 유니온 점수가 됩니다. 캐릭터들의 효과는 캐릭마다 다 다른데요. 누가 어떤 효과를 가지고 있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캐릭터들의 효과가 나눠져 있으며 본인의 본캐가 어떤 스탯을 쓰는지 보시고 먼저 육성을 하셔도 되겠습니다. 효과는 레벨에 따라 차등 지급되는 방식인데요. 육십, 백, 백사십, 이백, 이백오십 렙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보통 이백 렙까지만 육성을 하게 되는데요. 이벤트 때마다 주는 하버부로 이백오십 또는 이백육십까지 육성을 하며 그 외에도 요즘 이백오십 작은 일 캐 경험치나 몸파를 통해서 충분히 가능하기 때문에 본캐 말고 유니온 캐릭한테 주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요즘 가끔 익성비를 줄 때가 있는데요. 본인이 팔천을 찍으셨거나 다 이백 렙이 찍혀져 있으신 분들은 이백십 렙까지는 쓰기 딱 좋습니다. 다음으론 유니온 등급 관련 설명입니다. 제 유니온 점수는 현재 구천구백 대인데요. 유니온 창 우측 상단에 보시면 그랜드 마스터처럼 등급이 있는데 이 등급이 올라갈수록 유니온 칸 해방 및 공격대 인원수 증가가 됩니다. 팔천 이후는 솔직히 엄청 크나큰 차이는 없기 때문에 점수에 신경을 쓰지 않는 분이시라면 천천히 하셔도 좋습니다. 일단 메린이 분들은 유니온 공격대 점령지 자체가 넓지 않을 텐데요. 점수가 높아질수록 자동적으로 넓어지게 되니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 외에 유니온 아티팩트 그리고 유니온 챔피언이 있는데요. 이 두 가지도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유니온 아티팩트는 무엇인가인데요. 유니온 창을 열어 왼쪽 책갈피 같은 걸 클릭을 하시게 되면 나오게 되는데 보이시는 몬스터 크리스탈을 해금하여 효과를 얻는 컨텐츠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처럼 크리스탈이 열려있는 분들도 계실 거고 안 열려있는 분들도 있을 건데 열기 위해선 아티팩트 미션을 통해서 레벨업을 하시게 되는데요. 하단에 아티팩트 에이피라는 게 있는데 이걸 통해 크리스탈을 해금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열려있는 크리스탈들은 여러가지들의 효과를 가지고 있는데 최대 십 렙까지 업글이 가능하기 때문에 두 개의 크리스탈의 효과를 순서만 바꿔서 중첩이 되게끔 넣어주시면 오 렙씩 강화가 되기 때문에 도합 십 렙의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생각보다 좋은 효과들이 많아서 귀찮더라도 꼭 해금을 하시는 걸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유니온 챔피언입니다. 줄여서 유챔이라고 하는 이 컨텐츠는 하드 스우부터 노멀 칼로스까지 솔격을 하여 해금을 하는 건데요. 솔직히 메린이 분들은 하드 스우부터 하드 지닐라 정도까지가 맥시멈일 텐데 단계 보스마다 클리어 시 좋은 효과를 얻으시게 되는데 솔플을 해야 하며 기존 난이도보단 몇몇 보스를 제외하곤 더 어렵다 보시면 좋습니다. 일단 엔드 컨텐츠라고 소개가 된 만큼 쉽진 않은 컨텐츠다 보니 효과는 좋아도 메린이 분들은 천천히 신경을 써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유니온 시스템 관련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메이플의 장벽 중 하나라고 하면 빠지지 않는 귀찮으면서도 딥한 컨텐츠다 보니 많이들 꺼려하고 포기하고 그런 컨텐츠 중 하나인데 예전에 비하면 많이 완화가 되었을지언정 솔직하게 아직도 여전히 이 시스템이 유입에 방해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 지금 데일리 기프트에서 주는 메가버닝을 삭제하고 테라버닝으로 바꾸면서 이 주에 한 번씩은 그냥 주는 식으로 해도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참 큰데요. 그래도 하고 나면 확실히 좋은 효과를 받는 건 팩트니 힘들어도 꼭 하셔야 되는 컨텐츠입니다. 아무튼 오늘도 영상을 봐주신 모든 여러분 감사합니다. 더 좋고 알찬 영상으로 앞으로 많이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